여러분들 아직까지 바지 핏에 대한 정확한 이해도가 없으면 곤란합니다. 바지 핏 하나만 잘 활용을 해도 나를 좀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트렌디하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바지 핏을 싹 정리를 했으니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여러분은 지금 지극히 평범한 남자의 패션 이야기 식스타일 채널을 보고 계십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패션 유튜버 식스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바지 핏 다섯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바지 핏이라는 거는 언제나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점점 그 중요도가 올라가고 있는데요. 같은 느낌의 아이템을 활용하더라도 어떤 핏감이냐에 따라서 다양한 느낌들을 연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지 핏이 어떤 종류가 있고 이런 무드를 연출할 수 있구나 정확하게 아시면 다양한 코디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와이드 팬츠부터 슬림 팬츠까지 바지의 특징과 코디 느낌까지 저의 아주 주관적인 느낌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별로 길지 않으니까요. 끝까지 봐주시고요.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! 네, 첫 번째는 바로 와이드 팬츠입니다. 와이드 팬츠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전체적으로 통이 그런 넓은 형태의 바지고 신발을 반 정도 덮는 그런 기장감의 팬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특히 와이드 팬츠 같은 경우는 요즘 트렌드한 그런 팬츠이기 때문에 뭐 슬랙스랑 데님 다 양쪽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그런 형태의 팬츠고요. 그래서 이 와이드 형태의 팬츠만 착용을 하면 좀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고 좀 트렌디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꼭 들고 있어야 되는 그런 형태의 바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 와이드 팬츠가 정말 누구나 활용하기 좋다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저도 와이드 팬츠를 처음에 구입하려고 할 때 되게 망설였었거든요. 내가 키가 작은데 이걸 입었을 때 더 키가 작아 보이지 않을까 그런 고민들이 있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와이드 팬츠를 활용하실 때는 최대 반 정도 덮는 정도, 무난하게 하시려면 살짝 덮는 정도의 그런 기장감을 활용을 하시면 조금 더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와이드 팬츠를 코디를 하실 때는 좀 깔끔한 그런 느낌의 무드보다는 좀 캐주얼하고 스트리트한 무드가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로는 바로 세미 와이드 핏입니다. 세미 와이드 핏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 핏이 너무 부담스러운 분들 입장에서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그런 핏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사실 와이드 핏과 세미 와이드 핏을 탁 잘라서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으나 개인적으로 봤을 때 세미 와이드가 와이드에 비해서 뭐 폭이라든가 기장감이 상대적으로 좁고 짧기 때문에 조금 더 무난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바지를 착용하실 때 신발을 살짝 덮는 그런 기장감이 가장 적절한 기장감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코디를 할 때 상의를 어떻게 매칭하냐에 따라서 깔끔하게 살짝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. 하지만 뭐 깔끔한 느낌보다는 캐주얼하고 좀 스트리트한 분위기를 좀 연출하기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와이드 팬츠에 비해서는 좀 스트리트한 그런 무드가 조금 약할 수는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세 번째로 바로 스탠다드 핏입니다. 뭐 스탠다드 핏 같은 경우에는 뭐 일자 핏, 스트레이트 핏 다양한 느낌으로 좀 불리기도 하는데요. 이 명칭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일정한 간격으로 쭉 떨어지는 라인을 스탠다드 핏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스탠다드 핏 같은 경우에는 누가 착용하냐에 따라서 뭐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겠지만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복숭아뼈 라인에 맞춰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예쁘게 활용할 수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와이드 팬츠랑 세미 와이드 같은 경우에는 로퍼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뭐 어글리 슈즈 이런 것들이 더 잘 어울리는데, 이건 어쨌든 복숭아뼈나 이런 것들이 잘 보이기 때문에 뭐 흰색 스니커즈라든가 또는 로퍼 이런 것도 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핏감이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무난하게 활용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바지 핏감도 여유가 있, 있기 때문에 착용자가 좀 편안한 느낌을 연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특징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네 번째로 바로 tapered fit입니다. 네, tapered fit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는 여유가 있으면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핏감이 있는 그런 형태의 바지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앞에 세 개가 조금 착용했을 때나 보는 사람이 여유가 있는 형태의 핏감이었다면 tapered fit 같은 경우는 약간 핏감이 좀 더 있는 그런 형태의 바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 허벅지가 굵으시거나 좀 살집이 좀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좀 핏한 느낌을 연출을 하고 싶더라도 바지가 너무 깎이니까 활용을 할 수가 없었잖아요. 근데 tapered fit 같은 경우는 허벅지 라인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리가 굵으신 분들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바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혹시나 다리 굵으신 분들 아직까지도 어, 좀 슬림하게 입고 싶은데 어떻게 입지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tapered fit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뭐 스탠다드 핏부터 뭐 슬림 핏까지 뭐 다 롤업이 좀 가능하기 때문에 기장감도 좀 쉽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특히 코디를 하실 때 뭐 캐주얼적인 것도 잘 어울리겠지만 깔끔한 느낌을 잘 연출할 수 있는 그런 핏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중요한 자리인데 또 너무 차려입은 듯한 느낌으로 안 가고 싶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tapered fit 형태의 청바지를 좀 활용을 하시고 위에 블레이저를 좀 활용하시면 좀 깔끔하면서도 편안한 그런 무드까지 연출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바로 슬림 핏입니다. 네, 슬림 핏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좀 약간 핏한 느낌을 주는 그런 형태의 바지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어, 허벅지가 좀 굵으신 분들보다는 좀 마르신 분들에게 권장하는 그런 핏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허벅지가 굵으신 분들은 절대 슬림 핏을 만지지도 마시고 보지도 마시고 tapered fit만 바라보세요.
또 특히 마르신 분들이라서 너무 바싹 붙어 있게 되면 또 보는 사람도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핏감 어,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사실 뭐 슬림 핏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한 핏감이라고 이야기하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와이드 핏의 바지가 아직 대세를 이루고 있고 당분간 이 기류가 계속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뭐 슬림 핏이 뭐 대세라고 하기는 어려우나 개인적으로는 좀 핏한 느낌이 좀 깔끔한 무드를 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활용하시면 더 깔끔한 그런 코디를 연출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바지 핏 다섯 종류와 다섯 가지 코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개인적으로 와이드 핏과 세미 와이드 핏 같은 경우는 좀 트렌드한 그런 느낌들을 연출할 수 있지만 좀 깔끔한 그런 느낌보다는 좀 캐주얼하면서도 좀 스트리트한 그런 무드를 연출할 수 있다는 것이 큰 특징이었고요. 또 신발을 살짝 덮어주는 그런 기장감을 하면 조금 더 쉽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스탠다드 핏부터 슬림 핏 같은 경우에는 좀 깔끔한 무드까지 같이 연출을 하면서 또 롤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기장감을 통해서 좀 다양한 느낌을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좀 복숭아뼈 라인 좀 맞춰주시면 조금 더 쉽게 그리고 깔끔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패션 유튜버 식스였습니다. 아빠이!